비상장 기업인 NXC가 최근 유정현 넥슨 총수일가 지분 매입을 놓고 웃돈을 주고 매입한 것 아니냐는 의혹이 제기됐습니다. 불과 일 년 사이 비상장사인 NXC 할증을 제외한 주당 가치가 사백오십팔만 원 수준에서 오백십구만 원으로 상승했고 단순 계산 시 약 칠백오십일억 원가량 높게 사들인 것으로 보입니다. 이 기간 핵심 자회사인 넥슨의 주가는 큰 변동이 없었습니다. 지난 십구일 게임회사 넥슨의 지주사인 NXC는 고 김정주 창업주의 부인인 유정현 이사회 의장과 두 자녀 김정민, 김정윤 씨가 보유한 주식을 총 육천사백구십구억 구천사백만 원에 매입했습니다. 여기에 유정현 총수일가가 보유한 계열사 와이즈키즈 주식 삼천백이십이 주도 사들이면서 총 육천육백육십이억 원에 달한다고 공시했습니다. 창업주 일가의 상속세 납부를 위해 회사가 총수 일가로부터 거액의 자사주를 사들인 셈입니다. 이십일 알파경제 취재를 종합해보면 유정현 의장을 비롯해 총수 일가는 총 십이만 오천이백팔십팔 주를 육천사백구십구억 구천사백만 원에 엔엑스씨의 주식을 팔았고 단순 계산 시 주당 오백십구만 원이 집계됩니다. NXC 관계자는 알파경제의 취득 단가는 회계법인의 산정 결과에 따라 투명하게 책정됐다고 말했습니다. 유정현 의장 일가는 작년 오월 NXC 주식 팔십오만 이천백구십 주를 정부에 물납하는 방식으로 한국자산관리공사에 매각했습니다. 단순 계산 시 작년 주당 오백오십일만 원가량으로 올해 주당 오백십구만 원과 비교해 오히려 NXC 주식을 저렴하게 주고 매입한 셈이 됩니다. 작년의 경우 총수일가 지분 이십구 점 삼 퍼센트 일괄 매각하면서 소위 경영권 프리미엄과 같은 할증 이십 퍼센트가 적용됐습니다. 비상장 주식 평가산식에 따르면 애초 삼조 구천억 원 수준이었으나 사조 칠천억 원으로 증가한 이유도 할증 이십 퍼센트가 적용됐기 때문입니다. 하지만 올해 유정현 총수일가 지분 매입에는 할증이 붙지 않았습니다. 작년과 올해 할증을 배제한 순수 NXC 주당 가치는 사백오십팔만 원에서 오백십구만 원으로 일 년 새 약 육십만 원가량 오른 것이며 총액으로 보면 약 칠백오십일억 원가량 증가했습니다. 엔엑스씨가 총수일가 지분을 다소 높게 책정해 매입한 것 아니냐는 의혹이 나올 수 있는 대목입니다. 실제로 정부는 캠코를 통해 NXC 지분을 두 차례 공개 매각 진행했으나 최저 입찰 사조 칠천백사십구억 원에도 입찰자가 전혀 참여하지 않아 모두 유찰된 바 있습니다. NXC 기업 가치에 비해 주당 가치가 높게 산정됐다는 게 전문가들의 평가입니다. 넥슨의 작년 오월 십이일 기준 주가는 이천구백칠십오 엔에서 올해 팔월 이십일 삼천오십팔 엔으로 큰 움직임이 없었습니다. 이와 관련 NXC 관계자는 지주사인 NXC 가치평가에 넥슨이 포함됐고 지난 이 년간 넥슨의 valuation이 올라갔다면서 비상장으로 K사, N사 등과의 비교 자체가 무리가 있고 내부에서는 NXC 가치가 훨씬 높아야 한다는 평가도 있다고 해명했습니다.